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 모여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호산나를 부르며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 종려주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이제 고난주간 또 부활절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아멘으로 응답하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삶이 변화하는 귀한 성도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우리 기독교인이라면 전 세계의 이제 모든 신앙인들이 종려주일, 팜 선데이 이렇게 부릅니다. 종려주일로 지내고, 아, 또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수난주일, 그래서 Passion Sunday 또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 하는 거를 아마 아, 보셨을 겁니다. 아, 이 종려주일에 여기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 저희 교회에 이제 보니까요, 어, 지금 여기 이, 이, 아, 내부 안에서도 사실 한국말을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어, 한국말을 아시더라도 또 잘 이해가 못 되시는 분도 있고, 아, 아예 한국말을 지금 못하는 어, 타인종 우리 에, 링거라고 하는, 이따 소개하겠습니다만은 있고 그러는데, 어, 제가 이제 또 지금 오늘 기도하다가 문득 또 기도하면서 비전이 하나 생겼어요. 어, 저희 교회에 조만간 이엠 ministry, 그래서 영어로 예배드리는 ministry가 생길 것이다. 저희 아시죠? 제가 얘기하면 그 한두 달 안에 꼭 이루어져요. 예. 어, 그래서 참 감사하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날로 날로 우리들의 이 예배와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 주일에는요, 저희 엘에이 마라톤이 저희 교회 앞쪽, 그러니까 이 웨스턴 헐리우드를 지나가지고 어, 이제 있었습니다. 어, 저도 예배 시작하기 전에, 에, 열한 시 예배 시작하기 전에 이 웨스턴과 헐리우드 코너에 가서 어, 뭐 사진도 찍고 막 응원도 하고 이제 이렇게, 에, 하면서 이 마라토너들을 만나는 그러한 기회를 가졌습니다. 어, 나중에 신문을 보니까 이만 육천 명이 참가를 했다고 그래요. 저 깜짝 놀랐는데 이만 육천 명이, 에, 이제 엘에이 마라톤을 달렸다고 합니다. 자, 이날 대회에서 케냐 출신, 어, 도미닉 은제노라고 하는 청년이 남자 부분에서 두 시간 십 분 이십 초의 기록으로, 어, 우승을 했고, 어, 여자부에서는 지난해 우승을 하였던 역시 케냐 사람인데, 에, 스테이시 닌디와가, 아, 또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다 달리고 나서 결승점에 도달했을 때, 아, 이들이 얼마나, 아, 기쁘겠습니까? 근데 저 두 사람처럼 이제 남자 부분, 여자 부분 만약에 우승을 차지했다 하면은 아마 그 환호하는 사람들과 그 속에서 그 기쁨은 아마도 배가 됐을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주일 동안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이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사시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성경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라톤으로 보면은 열심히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다가 사람들이 모여서 환호하고 축하해주는 그 결승점에 도달한 것과 같은 아마 그러한 현상이 오늘 이 말씀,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 앞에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환호와 갈채를 하면서 이제 사방에서 울려 퍼지게 됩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지금 들어가는 예루살렘의 이곳이 어떠한 결승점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즉 구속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작점이라 하는 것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안으로 들어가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오실 때에 승리하고 모든 것이 끝나고 어쩌면은 모든 영광을 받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 된다 하는 겁니다. 이제 오는 목요일 저녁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그의 몸은 팔리시게 되고, 그리고 재판을 받으셔서 사형을 언도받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시게 되고, 그러한 까닭에 우리는 오늘 이 종려 주일을 지내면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무슨 영광을 바라거나 또는 승리하거나 그러한 어떤 것도 분명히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는 구원을 향하여 한 주간 시작되는 그 시작점에 지금 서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고난 주간이다, Passion Week 또는 홀리 위크라고 하는 그쪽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고난주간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오늘은 그러면 이 종려주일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살펴보면서 저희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수요일에도 잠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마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종려나무 가지, 오늘 우리 아이들과 성가대도 같이 했습니다마는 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의미를 가지고 종려주일, 팜 선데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어서 우리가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부를 때에 그 안에 있는, 그 안에 있는 의미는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의하면은 이 마지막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많은 사람들이 부르고 한 목소리로 내었던 것이 있는데 그 말이 무엇이었냐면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호산나, blessed is he who comes in the name of the Lord. 이렇게 부르면서 예수님을 찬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들은, 왜 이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외쳤을까 하는 그러한 질문이 생깁니다. 자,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세월 동안, 뭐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배워서 또 아시고 계신 분이 많으시겠지만은 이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세월 동안에 강대국에 억눌리면서 그들을 구해줄 메시아, 즉 구원자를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였던 모습들을 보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것 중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시고 소경이 눈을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베다니에서는 죽은 자를 살리신 그 예수님의 일들을 그들이 전부 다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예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께서 들어오신다고 하니 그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의 메시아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이구나라고 하여서 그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도 그렇고 공관복음서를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들어오실 때 좀 이상한 것은 만약에 예수님이 어디에 오신다고 한다면 그들이 철저하게 준비해서 너는 여기에 서 있고 너는 저기에 서 있고 너는 이 브랜치 가지고 있고 너는 저쪽에서 뭘 소리를 지르고 라고 하는 그런 어떠한 준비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공관복음서나 요한복음을 보면은 그 어느 것도 그들이 준비를 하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뭘 계산한 것도 아니고 자기 마음속에서 저절로 우러나서 그때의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의 뜨거운 열기가 솟아나게 되었고, 그리고 승리의 상징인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승리의 왕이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그들은 환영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분명히 무슨 뜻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뜻이 뭐냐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성령께서 그들의 입술을 주장하시어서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외치면서 호산나 주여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그 외침을 그들의 입술과 그리고 그들의 행동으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이제 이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들어왔는데 바로 우리들의 외침도 그러한 의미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외쳤을까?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호산나 찬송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하는 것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은 누구냐? 평화를 가져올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그들의 입으로 이야기했던 것은 바로 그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하는 거예요. 사실 요한복음보다는 공관복음서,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 장면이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성경에 있는 표현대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수님께서 그곳에 들어오셨는데 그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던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면, 하나는 그 선지자, 옛적의 구약에 있었던 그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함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무슨 말씀이냐? 그 구약에 있었던 스가랴 선지자가 구 장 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을 하고 기록되어 있느냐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에 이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린 나귀를 타고 이 세상으로 들어오시는데 그 의미는 뭐냐? 전쟁에서 승리한 개선 장군의 모습이 아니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많은 이들을 죽인 그 장군의 모습이 아니라 평화를 사랑하고 바로 그러한 분이 이 땅에 오시고 겸손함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을 높여 세우시고 평화의 승리자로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그들은 그들의 입으로 지금 찬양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려주일에 꼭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교회 생활을 하는 것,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모든 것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뭐냐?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 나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로 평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첫 번째로 평화가 여러분의 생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모든 주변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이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이렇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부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들이 생각할 때 자신들의 죄 그리고 모든 고통을 아시는 분, 그분이 오셔서 그들에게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 호산나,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나의 생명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심으로 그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며 그렇게 불렀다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을 보면은 군중들이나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불렀다고 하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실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예루살렘 속에서 걸어가셔야 될 그 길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그게 뭡니까? 이제는 십자가를 져야 되고 죽음을 맞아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죽을 줄 알면서도 예수님 스스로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까 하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캘리포니아에 가끔, 가끔이 아니죠. 일 년에 뭐 거의 한 번 정도 이렇게 건조한 날씨가 오면은 큰 산불이 나요. 여러분, 뭐 뉴스에도 그러고, 여기서는 산불 나가지고 저는 뭐 안전한데 한국에 계신 저희 부모님이 막 걱정하셔가지고 막 전화를 하시잖아요. 거기 엘에이 불났다는데 뭐 엘에이가 청양만큼 조그만 땅도 아닌데 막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 불을 끌 때 보면은요, 조그마한 불이 나면은 거기에 물을 부으면은 불이 꺼져요. 그렇죠? 물을 부으면 뭐 거의 불이 조그마한 건 꺼집니다. 근데요, 큰 불, 산불을 나면은 물을 아무리 그 헬리콥터로 막 이렇게 갖다가 붓고 해도요, 그 불이 꺼지질 않아요. 근데 불을 끄는 것은, 큰 불이 났을 때 불을 끄는 것은 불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에 무슨 사나운 불이 번지면은요, 이쪽에 맞불을 놔가지고 그 불을 이쪽으로 살금살금 가게 해서 그 왔던 불과 탁 마주치게 되면은 그 불이, 불이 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이 모든 것을 보면은 바로 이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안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길을 걸어가시는데 결국 예수님께서 모든 죄악과 죽음과 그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떤 것으로도 끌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시는 것은 뭐냐? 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를 끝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주간 우리가 쭉 새벽기도도 하겠습니다마는 그 죽음으로 죽음을 이기시는 그 발자취를 계속 걸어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그러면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리고 부활하시는 그 길을 지금 예수님께서 걸어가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십이 장 십이 절 이전에 보면은요, 기록이 있는데 뭐냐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보고 잔치를 베풀어요. 더군다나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그 기적을 행했던 까닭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또 모이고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러한 사실들에 대해서 별로 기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제사장들이 이제는 나사로가 죽었다가 사는 바람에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따르게 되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나사로까지 잡아서 죽여야 되겠다라고 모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한 사실을 모든 것을 알고 계심에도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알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그것이 결국에는 모든 인류, 즉 우리의 죄를 씻고 살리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 예루살렘으로 지금 들어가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 골고다에 피 흘리는 어린 양이 되게 하심으로, 그리고 그 죄를 씻기는 모든 것에 죽음을 죽음으로 이길 수밖에 없는 그때의 그때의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바로 우리의 생명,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바로 그 첫 발걸음. 그래서 이 종려주일이 우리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그 첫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생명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마지막 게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시작이었고 사실은 이제 지금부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십자가와 고난과 그리고 골고다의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몰랐던 그 당시의 사람들, 그리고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많은 혼란을 겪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고 제자들은 전부 다 줄행랑치고 어디에 가서 예수님을 물어보면은 나 예수님 모른다라고 부인하고 어찌 할 바를 몰랐던 사람들이 그 당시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이제 고, 어, 고난주간을 보낼 텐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갈보리 십자가를 지나서 주님의 부활에 우리는 어떻게 거기에 동참할 것인가. 즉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는 오늘부터 부활절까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러한 어떤 마음으로 신앙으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겁니다. 답은 우리 주님께 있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고 그 복음을 들고 이제 다시 쓰는 역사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 주님을 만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호산나 호산나 우리 주님을 불렀어요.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일주일 동안의 그러한 삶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꼭 일주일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갈보리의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런데 거기에서 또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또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서 우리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도 어쩌면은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내가 죄 속에서 살아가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신앙으로 소망으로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뭐냐? 부활의 신앙입니다.
어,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클레어몬트에서 이제 대학원을 졸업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간 곳이 이제 하와이였습니다. 하와이의 퀸즈 메디칼 센터라는 어, 곳인데요. 저 병원인데 호놀루루에 있습니다. 어, 굉장히 큰 병원이었는데 그곳에 제가 한 일이 뭐냐면 어, 원목이었어요. 여러분 그 가시면 혹시 병원 가보시면요, 어, 입원 뭐 안 하시기를 바라지만 혹시 입원을 하시면 어, 거기에 이제 그 병원에 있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다니시면서 뭐 기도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상담도 하고 이제 그런 역할을 어, 제가 어, 하게 됐는데, 그때 제가 참 많은 분들을 만났고 또 많은 죽음을 맞이했던 예, 그러한 때였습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참 생각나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그 죽음 가운데서도 저한테 많은 것을 알려주셨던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참 연세가 몇, 어, 그때 얼마 정도 되셨는지 모르지만 연세가 참 많으셨어요. 근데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이제 편찮으셔서 병원에 왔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돌아가신다라고 하는 의사의 판정을 받은 아마 하와이안 그러한 목사님이셨어요. 이름이 팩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었는데, 자, 이분이 이제 평생 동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시게 된 거예요. 근데 아무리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인간인데 내가 이제 죽는다, 내가 얼마 안 남았다라고 하는 그때에 아, 도대체 이분은 어떠한 모습을 보일까 저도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몇 번 찾아갔다가 이제 의사 선생님 그리고 가족이 모여가지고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으셨습니다. 예배를 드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날 제가 또 공교롭게 당직 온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내려가서 거기에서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찬양을 부르고 이 팩슨 목사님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막 하고 그러는데 이제 저희가 보니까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여러 번 경험으로 볼 때. 근데 그분이 이제 마지막 자기가 모든 힘을 다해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마 정확한 단어 단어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지금 방학을 맞아 집으로 뛰어가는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강한 힘을 주셨고 나는 평생 동안 우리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전하고 사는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시면서 잠깐 또 숨을 잠깐 멈추셨다가 다시 한마디를 하셨어요. 그게 마지막 말씀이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이제 소풍을 간다. 나는 이제 소풍을 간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 하늘나라에서 그리고 부활해서 봅시다.
저는 이 부활절 때만 되면 이분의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믿음으로 평생을 걸었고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목사인 후배인 제가 이분의 마지막은 어떨까 그 모습을 궁금했는데 그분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은 이것이 부활 신앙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살았는데 이제 그 하나님 나라에 가니 나는 여기에 살았던 모든 것을 놓고 소풍을 간다. 그리고 어린아이가 방학이 되어서 끝나 방학 때에 집으로 가는 그 심정으로 기쁜 마음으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집으로 간다. 그러면서 하늘나라에서 부활해서 봅시다. 우리는 오늘 호산나 우리 주님을 찬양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끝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십자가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바로 우리를, 아니 나를 살리시기 위함이었구나. 이 땅에 오신 것이, 왕으로 오신 것이 우리를 어떻게 지배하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왕으로 오셨는데 진심으로 평화의 왕으로 그리고 섬기시는 왕으로 이 땅에 오셨구나. 그럼 우리는 그 갈보리 십자가를 지나서 우리 주님의 그것을 맞이하면서 그 부활의 신앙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제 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Passion Week, 즉 고난주간으로 함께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호산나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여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우리의 모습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일주일간의 그 고난주간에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모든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 함께 잠깐 기도하면서 하나님 호산나 호산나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일주일의 고난 주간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잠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